저기 오늘 듀 친구 지금 만나러 가거든요. 야시장에 조금 특별한 어 컨셉의 그 식당을 갈 거라서 유튜브가 제일 힘들 때 어떻게든 잘 모를 때 흔쾌히 영상 촬영을 하라고 많이 도와준 곳이라서 저마일는뭐 저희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건 없고 가게 매출도 올려줄 거지만 저 김도 한두 박스로 가지고 직원도 좀 나눠주라고. 자, 알겠습니다. 그렇 진짜 하루 종일 촬영했거든요 거기서. 근데 전혀 싫은 티도 안 내고 잘 도와주셨어요. 아다가게 조회수는 많이 안 나는데, 그게 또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한국에 정을 들고 저기 가서 또 많이 사 먹겠습니다. 가서. So have b e 네버. 아, 네버. 포함 포문 어잘됐요 후아문 어 오, 잘 됐네요. 마켓에 한 번도 안 가봤대요 그래서 이제 후아문 마켓에 처음으로 두 깜짝 놀랄 거예요 이 you 예. Know it right? yeah. It's, It's famous r 네. 네네네. 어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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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많이 안요. 오이스터, 레비스 튀 오이스터, 슈림, 슈림, 야이 많. 후아몬야 샷 진짜 오랜만이네. 사람은 여기 많이 없어요. 평소에도 어, 오늘도 그렇게 사람 많지는 않네요. 사디카어이고 여전히 몸이 좋셔사디카 Thank you, thank you, 사라이카 사라이카 아아이고 <laughs> <laughs> 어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 여전히 똑같아요. 여전히 똑같아요? 어. 사와디카. <laughs> 사와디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아유, 너무 환대를 해셔가지고 아이고. 아, 오자마자 이렇게. <laughs> 이야 자 이제 쇼에 마무리하시는 거 마무리하시는 거. 오마카. 와, 오길 잘했어, 오길 잘했어요. 지금 원래 여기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. 줄 서고 이런 곳인데 지금 외국인이 없어가지고 지금 빈 테이블이 많네요. 주말도 아니다 보니까 조금. 그래도 이거 너무 행복하네 오니까. 또마 베스트 초이스야. 또 처음 매? 아, 또 김을 드렸더니 아, 식사하시는데 아로이 마카? 오이. 이 세포스아이? 야, 퍼스트 타임. 야, 마치타. 와. 마카. 완니 아나와데이스아 코스무 여여คร? 야, 레레, 야, 레 뭐야? 야, 쓰읍, 바티스. He said he don't k n o 야, 지금 잠깐만요. 이게 세트? 아, 세트 r 오, 보 야, 볶음밥 위에 게살 그냥 완전 그냥 생게살이 생게살. 게알 어. 요게 진짜 음식 맛지와 음, 음. 아, 진짜 맛있다 진짜 담백하다 음, 아. 자 떠이의 새우 먹방 음. 아유. 오 사장님 개그도 너무 좋으시고 유머감각 있어. 아. <physical choiceProf discussion> <unlimitedsized festivals> 어다왔다오오오오 <어이>, <welcheikka> <Nelson fascia> 야 듀오 진짜 우리나라 스타일로 먹네요 게 껍데기 비벼가지고 먹을 줄 아네 듀오 Which one is best? Everything? Everything. 오~~ She'll... 듀오가 이거 제일 좋아한대요 mm. 피조개 이야~~ 피조개 제일 맛있었다고? 슈림, 슈림, 음, 슈림. 10만원 이렇게 먹었는데 10만원 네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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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time, I come.

아이고. 오케이. 어, 아, 일단은, 저기, 뭐야. 오빠, you are so hurt. 어, 아, 저분도, 저, 저기, 저 힘들었다고. 아, 이 정도면 됐어, 이 정도면 됐어.